네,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크리에이터 비엠입니다. 1시간 전에 올라온 영상에서 제가 골든 스킨 유출이라고 영상을 올렸었죠. 네, 바로 제가 sneak peek 5, 6에서 올렸던 영상에 보시면은 지금 왼쪽 하단에 보시면은 새로운 마크, 방어막처럼 생긴 무엇인가가 생겼습니다. 이게 바로 이번에 이제 4월달에 업데이트가 될 내용인데요. 이 방어막은 무엇이냐면요, 바로 시즌 challenger, 그래서 시즌 도전 과제 막 이런 걸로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 시즌 도전 과제를 통해서 무엇을 얻을 수가 있느냐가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일단은 도전 과제 같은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들 클랜 게임을 하면은 어떤 걸 수행을 하면은 점수를 줘가지고 그 클랜 게임 일주일 동안에 만약에 그게 달성이 되었을 때 클랜원 전원에게 일정한 보상을 주는 시스템 클랜 게임이 들어갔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이제 이건 개인 클랜 게임이라고, 아니다, 개인 클랜 게임이라 개인 게임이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개인이 수행을 하게 되면 일정한 보상을 주는 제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은 Daily Challenges가 있고요, Active Challenges가 있습니다. Challenges. 제가 보았을 때는 액티브 도전 과제는 여러분들이 일주일 동안 시즌이 엔드가 될 때 동안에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도전 과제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일일 과제 같은 경우에는 24시간에 한 번씩 리프레시가 된다는 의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위쪽에 보시면은 Buy Golden Pass라는 게 있어요. 골드 패스. 이제 이런 도전 과제들을 한 번에 그냥 돈으로 해결해버리는 과제라고 보는데, 저는 조금 이런 부분들이 좀 아쉬워요. 물론 이제 슈퍼셀 게임이 오래됐고 슈퍼셀 게임이 상당히 돈을 투자 안 해도 오래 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만레벨이 되는 아주 희귀하면서도 간접적으로 현질을 유도하는 그런 시스템이긴 한데, 너무 이제 이런 것들이 대놓고 뭔가 드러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번에 이제 이러한 시즌 challenger는 Buy Golden Pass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제가 듣기로는 5유로, 4.99유로 정도예요. 그러면은 환율로 계산해 봤을 때는 6,000원 정도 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수행을 하게 되면은 지금 클릭을 해보면은 Daily Battle Star, Get a Star from a Multiplayer Battle. 그래서 별 1개, 그 다음에 지원 15개, 장인기지 별 1개, 이런 식으로 하면은 20개의 초록색 elixir를 줘요. 그러면 그 초록색 elixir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40개, 80개, 120, 160 이런 식으로 쭉 갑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최종적으로 받을 수 있는 보상이 무엇이냐, 바로 글라디아토 킹이라고 하는 영웅 스킨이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은 저번 영상에서도 여러 명이 이야기를 해주신 부분도 있었지만 지금 아처퀸과 바바리안킹, 그 다음에 워든은 안 바뀌었거든요. 워든은 안 바뀌었는데 바바리안과 아처퀸의 애니메이션이 좀 달라졌어요. 좀 사실 저는 너무 마음에 안 듭니다. 진짜 이거는 왜 이렇게 멋도 없어졌고 그냥 너무 진짜 애기 게임 같은 게 되지 않았나. 그러니까 멋이 없어요, 멋이. 그래도 아처퀸 진짜 멋있었고 바바리안킹 진짜 멋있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전혀 멋이 없다니까요. 봐봐요. 이거를 비교해봅시다. 여기 아처퀸과 지금 바바킹이 자고 있어요. 막
아, 안 돼!
으아! 이게 뭐야. 손은 흔들고 있지만 정말 눈이 흐리멍텅한 그 눈빛. 바바리안 킹은 그래도 조금 나은데 아처퀸은 좀 디자인 분들 일 안 하시는 것 같은데. 뭐 여기 다시 한번 볼까요? 바바리안 킹. 와, 얼마나 멋있어요 진짜. 와, 멋있다 멋있다. 우와, 우와, 그 강력함이 느껴지잖아요. 여러분들 방금 눈빛 봤어요? 눈빛? 그런데 여기서 아처퀸을 보면 뭐야 이게. 와, 이건 진짜 좀 아니다. 이건 좀 귀엽긴 한데, 아무튼 이 챌린저를 리워드를 모두 획득하게 되시면은 이 스킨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이제 만약에 스킨을 얻었을 때 이 select 해가지고 스킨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좀 무슨 의미가 있나 하는 생각도 조금은 사실은 있습니다. 제가 뭐 이거를 가지고 리뷰를 하긴 하는 거지만 말할 건 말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좋은 거는 all quick donation cost only one gem. 그래서 이런 것들, 그다음에 빌더 베이스 10% 자원과 시간이 감소되는 거, 그 다음에 연구 시간이 10% 감소되는 거, 그 다음에 뒤에 쭉 가면은 15%, 그리고 뒤에 쭉 가면은 20%까지 나옵니다. 빌더 베이스 시간과 이것들이 감소하는 시간이 20%까지도 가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상당히 많이 하는 게 좋아요. 무조건적으로 하는 게 좋고, 왜냐? 이게 감소가 되잖아요. 감소가 되기 때문에 20% 엄청 큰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걸 모두 채우게 되잖아요. 모두 게 채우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쭉쭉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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그리고 받을 수 있는 거는 바로 클레임이라 해가지고 여러분들 받으실 수 있고요. 못 받는 것들은 저렇게 회색깔이 나옵니다. 이렇게 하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old skin, gold skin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체인지 스킨에 가시면은 1, 2번으로 여러분들이 바꿀 수가 있어요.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시즌 뱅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여기가 마지막에 2500, 2500만, 다음에 25만 이런 식으로 돼요. 그래서 여기 설명을 보면은 시즌이 끝날 때쯤 너희들은 받을 것이다, 이 내용물들을 너희 스토리지 저장소에 받을 수 있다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멀티플레이어의 배틀에서 얻을 수 있다고 하는데, 과연 한번 공격을 해 볼게요. 여기서 그냥 이렇게 들어가서 25만, 21만, 1800을 얻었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방금 farming을 통해서 얻은 자원들이 이 시즌 bank에 적립이 되는 건가 봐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이 시즌 동안에는 여러분들이 더블 골드 elixir, dark elixir를 얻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끝나면은 이제 이게 reward로 받는 것 같습니다. 네, 시즌이 끝났습니다. 오호! 그래서 the season has ended. You received, 방금 제가 farming했던 거 있죠? 이런 것들을 storage라고 한다면 이쪽에 그냥 바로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Information에 이쪽에 한번 골드 패스를 한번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드 패스를 사게 되면은 이런 음악과 함께 이제 reward를 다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올리기 귀찮다고 했을 경우에는 이런 것들도 좀 마음에 안 든다는 거예요. 그냥 이게 채우는데 100개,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 얻을 수 있고 one gem active를 이제 하나 얻었어요. One gem active를 얻었기 때문에 제가 이걸 donation 하는데 다 한 개로 이제 donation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bigger는 계속적으로 나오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쭉 얻을 수가 있어요. 근데 무조건적으로 다 100개로만 다 가능한 건가 봐요. 그래서 뭐 총 2600개 보석을 쓰면은 이거를 그러니까 통과하는 거지만 다 받았다고 생각이 들고요. 네, 이런 식으로 다 받을 수가 있고, 그러면 이제 모든 것들이 다 적용이 됐죠. 그럼 여기서 이제 massive size unlock이기 때문에 다 25만, 2500만, 2500만, 이거는 25만. 자, 훈련소 비용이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번에 생긴 시즌 챌린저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다면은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발자 써보다 보니까 또 전체를 한 번에 통과시켰을 때는 처음에 좀 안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하나씩 하나씩 하니까 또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좀 오류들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은 조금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고요. 전 다음 sneak peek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Goodbye.